안녕하세요. 중국어로 가는 한문의 저자 김동래입니다. 이번 강의는 백팔십사 강이고요. 기존에 앞에서 배우지는 않았지만 이번에 신규로 배우는 도망망의 기본을 두고 파생된 글자 다섯 자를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도망망은 그 그림에 보면 어떤 사람이 눈물을 흘리면서 도망가고 있죠. 자, 이 도망가는 사람의 모습을 이렇게 한번 기억을 하면 이 글자를 외우기가 좋습니다. 그래서 이 부분은 이 사람의 모자고 입이 딱 벌어져서 입이 딱 벌어져서 울면서 이렇게 도망을 가고 있죠. 자, 왜, 왜 도망을 가냐 하면 뭔가를 하다가 망했기 때문에 도망을 가는 것입니다. 그래서 한문에 보면 이 글자는 망하다, 망했으니까 도망을 가다. 도망갔으니까 현재는 이곳에 없겠죠. 그래서 없다의 의미로도 사용이 됩니다. 그래서 이 글자와 관련된 것들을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글자는 기역 일타망, 그리고 두 번째 글자는 장님맹이 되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 자, 위에 보면 음이, 위에 보면 음이 도망 망자가 있으니까 음은 일단 망입니다. 그래서 망이고요. 그 다음에 뜻을 나타내는 부분, 뜻을 나타내는 부분은 밑에 보면 마음심자가 있죠. 그래서 이 마음심, 예전에 제가 설명을 드렸었는데요. 이 마음이라는 거는, 마음이라는 거는 자, 기억이나 생각의 의미도 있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었죠. 우리가 예전에 슬픈 일을 기억을 하면 어디가 아프죠? 가슴이 아프다고 그러죠. 그래서 기억이나 생각의 의미도 갖고 있다는 걸 아셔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보면 일단 여기에서는 마음심자는 기억의 뜻을 갖게 되는 것이고요. 그러면 위에 도망망과 합쳐져서 기억 일타 망이 이렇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생활 속에서는 망각 또는 건망증 이런 단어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다음 글자는 장님맹이 있는데요. 자, 장님이라는 것은 우리가 앞을 못 보는 사람 보고 장님이라고 하죠. 자, 일단 음은 도망, 망, 망이 맹으로 변한 것이고요. 자, 이 부분이 일단 음을 나타내는 부분이죠. 뜻을 나타내는 부분은 아래쪽에 있는데요. 아래쪽에 보면 눈목이 보이죠. 자, 우리가 눈목은 예전에, 예전에 삼십일 강에서 배운 적이 있습니다. 원래는 눈이 옆으로 있기 때문에 눈목을 원래 쓴다면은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그 다음에 가운데 쪽, 가운데 쪽에 선을 이렇게 그어야 눈목이 맞겠죠. 왜냐하면 눈이 여기에 하나, 여기에 하나, 여기 하나 있기 때문이죠. 자, 그런데 세월이 지나면서 이게 돌아가서 지금 서 있는 이런 형태가 되었다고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다시 앞쪽으로 가서 그러면 눈이 어떻게 됐다? 눈이 도망을 가버렸다. 자, 눈이 어떻게 됐다? 눈이 도망을 가버렸다. 눈이 도망을 가버렸다. 그래서 눈이 안 보인다. 장님이다. 그래서 우리가 안 보이는 사람 보고 맹인이라고 하죠. 그 다음에 어떤 특정한 색깔과 색깔, 색깔이 섞였을 때 그 색깔을 보지 못하는 거, 색맹이라고 그러죠. 그래서 여기에서는 기역일타망, 장님맹을 배웠습니다. 자, 다음 글자는 바쁘다 망, 그리고 제멋대로 망이 되겠습니다. 자, 바쁘다 망은 우리가 앞에서 배웠던 마음 심자와 도망망자가 합쳐진 거죠. 자, 마음은 기억, 생각, 뭐 이런 의미를 갖게 되는데요. 일단 이 글자에, 이 글자의 음은 망입니다. 뜻을 나타내는 부분은 왼쪽에 있죠. 자, 마음, 생각, 생각이 도망갔다. 자, 생각으로 이 문, 어, 글자의 뜻을 풀어본다면 생각이 도망을 갔다? 다시 생각해보면 얼마나 바쁘면 생각할 틈이 없다, 이런 의미가 되겠죠. 곧 이것의 뜻은 바쁘다라는 의미가 되는 것입니다. 바빠서 생각할 의미, 어, 생각이 도망가 버렸다. 생각할 시간이 없다. 겨를이 없다. 이런 의미로 사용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떤 공손한 말로 인사말 할 때, 어, 새해 초에, 뭐 연말에 이런 때 공사다망이라는 단어를 볼 수 있는데요. 자, 그래서 그때 사용하는 이 망자입니다. 그래서 바쁘다 이런 의미로 사용을 하고요. 자, 아래쪽은, 자, 이번에도 음은 일단 망입니다. 망인데 뜻을 나타내는 부분은 아래쪽에 있습니다. 아래쪽에 뭐가 붙었죠? 그렇습니다. 여자, 여자가 붙어 있죠? 자, 여자, 여자는 우리가 예전에 배웠는데요. 이십 강에서 배웠었습니다. 원래 어원은 무릎 꿇고 앉은 여자라고 말씀을 드렸었고요. 이 그림은 개그 콘서트에서 제가 좀 그림을 가져왔는데요. 그래서 이 글자를 쓸 때는 자, 요렇게 한번 꺾어주고요. 그 다음에 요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쓴다고 그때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여자의 의미고요. 어, 옛날에 가부장적인 사회에서는 아무래도 여자보다 남자가 신분이 높았죠. 그래서 좀 부정적인 의미로 사용되는 경우가 있다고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자, 조금은 부정적인 의미로 사용되는 경우도 있다. 이것을 좀 감안하시고요. 자, 다시 앞쪽으로 와서 자, 음을 나타내는 부분은 일단 망이라고 말씀을 드렸었고요. 뜻을 나타내는 부분은 아래쪽에 여자라고 말씀을 드렸었습니다. 근데 방금 전에 앞에서 말씀드렸다시피 여자라는 의미가 조금 부정적인 의미로 사용되는 경우가 있다고 말씀드렸었죠. 그래서 제멋대로 뭔가를 할 때 제멋대로 한다, 그런 의미로 사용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말을, 말을 제멋대로 한다. 그러면 일본 사람들이 우리나라에 향해서 하는 이상한 말들이 있죠. 뭐 독도가 자기네 땅이라고 한다든가 그런 걸 보고 우리가 망언이라고 하죠. 제멋대로 하는 말.
그리고 경거망동, 행동을 함부로 하는 걸 경거망동이라고 하죠. 그래서 여기에서는 바쁘다 망, 제멋대로 망을 배웠습니다. 자, 다음 글자는 바라보다 망입니다. 자, 이 글자는 외우기 쉽, 쉽게 외우는 방법은 임금님이 달을 바라본다. 이렇게 외우면 쉬운데요. 자, 망. 일단 이것의 음은 망이죠. 그래서 이 부분에서 일단 음이 어떻게 왔다? 망이 왔다. 그리고 달을 바라본다고 그랬죠? 임금님이. 자, 우리가 임금 왕자를 배운 적이 있는데요. 이십 강에서 임금 왕자를 배웠었습니다. 그래서 옛날에는 어, 옛날 고대 시대에는 옆구리에 도끼를 차는 거, 도끼는 권력의 상징이다. 그래서 그때 말씀을 드렸었죠. 도끼의 모양에서 어, 이 글자의 어원을 찾는다. 도끼는 권력이다. 권력은 임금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고요. 자, 다시 앞쪽으로 가서 임금님이, 임금님이 달을 바라본다. 그러니까 일단 이 부분에서, 이 부분에서 망자를 찾고요. 그 다음에 임금님이 달을 바라본다. 그러니까 이쪽에 보면 자, 달월, 임금왕 이렇게 들어가겠죠? 그래서 바라본다. 우리가 생활 속에서는 희망 또는 실망, 전망, 자, 이런 것들은 다 뭔가를 바라본다는 의미로 사용하죠. 그래서 바라보다 망을 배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오늘은 백팔십사 강에서 신규로 배운 도망망의 기본을 두고 파생된 글자 다섯 자를 배웠습니다. 이번 강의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강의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